음식물을 소화시키는 첫 관문인 구강. 음식을 삼키고 발음하는 중요한 기관으로 입술 안쪽에서부터 혀, 입안의 점막, 잇몸, 턱뼈 등을 말합니다. 이러한 부위에 생기는 모든 악성 종양을 말하는 구강암은 두경부암의 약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전체 구강암 중에서는 설암이 삼분의 이 정도로 가장 많습니다. 구강암의 정확한 발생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지만 흡연과 음주가 구강 점막에 만성적인 자극을 주고 세포를 변화시켜 암을 일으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흡연과 음주를 동시에 하면 발병률이 열다섯 배 이상 높아집니다. 그 밖에도 구강 내에 백반증과 같은 특정 질환이 오래 있는 경우 암으로 변할 수 있고, 최근에는 자궁경부암의 주 원인인 인체 유두종 바이러스가 구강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강암의 가장 흔한 증상은 구강이나 목안이 쓰리거나 음식물이나 침을 삼킬 때 통증이 지속되는 것인데요. 하지만 통증은 암이 상당히 진행된 후에 나타나기 때문에 통증으로 병원을 찾았을 때는 너무 늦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구강은 입만 벌리면 잘 보이는 부위이기 때문에 눈으로 병변의 생김새를 보거나 손으로 만져 일차적으로 암의 유무를 판단합니다. 암이 의심되는 경우 해당 부위를 조직검사하거나 임파선이 만져지는 경우에는 세침 흡인 검사를 통해 확진하게 되는데요. 구강암이 확진되면 암의 침범 정도와 앞으로의 치료 계획을 세우기 위해 씨티, 엠알아이, 피이티씨티 등 다양한 영상 진단 방법을 시행하게 됩니다. 구강암은 발병률이 높지 않지만 삼, 사기 정도로 진행된 경우 치료 성적이 좋지 않고 완치가 되더라도 심한 안면 변형이나 발음, 기능장애를 동반하기 때문에 흡연이나 술을 많이 하는 사십 세 이상의 성인은 일 년에 한 번씩 정기적인 구강검진이 필요합니다.
일반적으로 구강암 초기인 일, 이 기에서는 수술 또는 방사선 치료를, 삼, 사 기에서는 수술과 방사선 치료를 병행해 치료하게 됩니다. 수술은 구강암 치료의 가장 기본이 되는 방법인데요. 충분한 정상 조직을 포함해 병변을 광범위하게 절제하고 목의 림프절에 전이됐거나 전이가 의심될 경우 림프절을 제거하게 됩니다. 구강암 수술 후에는 절제한 범위 또는 위치에 따라 발음, 씹기, 삼킴 기능에 장애가 생길 수 있는데요. 이를 방지하기 위해 인접한 조직을 이전하거나 신체의 다른 부위 피부나 근막, 근육을 적절히 채취해 이식하는 재건술을 시행해 환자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수술과 함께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사선 치료입니다. 수술 후 림프절 전이가 있거나 종양의 크기가 크고 진행된 구강암일 경우, 또 눈에는 보이지 않는 미세한 암세포까지 없애기 위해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됩니다. 수술 상처가 어느 정도 치유되는 수술 후 사에서 육 주 이내에 치료를 시작하는데요. 방사선 치료 중에는 피로감, 입맛 변화, 점막염, 입마름증, 방사선 피부염 등이 나타날 수 있고 대부분 치료 후 일에서 삼 개월에 걸쳐 서서히 회복됩니다. 침샘 분비 저하로 인한 입마름증이나 피부 섬유화 같은 증상은 일부에서 계속 남아있을 수 있고 이는 지속적인 관리를 요합니다. 마지막은 항암 화학요법입니다. 수술 후 조직검사 결과상 고위험군으로 재발의 위험이 높거나 원격 전이처럼 암의 진행 양상이 매우 심각한 경우에는 수술 후 방사선 치료와 함께 시행함으로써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완화적 치료, 완치적 치료 등 치료의 목적에 따라 항암제를 주사 또는 먹는 방식으로 입원 없이 치료받게 되는데요. 환자의 특성과 약제에 따라 입안이 허는 구내염, 구토, 식욕부진, 출혈 또는 빈혈과 같은 골수기능 저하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구강암의 경우 수술 후 재발하는 경우는 오십 퍼센트, 전신에 전이가 되는 경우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재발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내원이 가장 중요한데요. 보통 수술 후 첫 일 년 동안은 일에서 삼 개월마다, 수술 후 오 년부터는 육 개월에서 일 년마다 병원을 방문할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강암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제공해드린 내용들이 도움되셨기를 바라며 두경부 암센터의 교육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